식탁에서 김이 모락모락 오릅니다. 매끈한 흰 밥그릇이 당신 앞에 있고 고소한 참기름 냄새와 달큰한 국물 향이 코끝을 간질입니다. 반찬은 가지런히 놓여 있고 젓가락은 자동으로 밥부터 향합니다. 한 숟갈 크게 뜨자마자 속이 든든해지는 듯하지만 30분쯤 지나면 몸이 미묘하게 무거워지고 졸음이 쏟아집니다. 오후에는 눈이 흐려지는 느낌이 들고 밤에는 다리에 쥐가 잘 나고 새벽 공복 혈당은 기대만큼 내려가지 않습니다. 양을 줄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이상하게도 같은 양을 먹어도 어떤 날은 덜 출렁이고 어떤 날은 크게 요동칩니다. 그 차이는 의외로 단순합니다. 순서입니다. 여기서 한 가지 현실 점검을 합니다. 많은 분이 잡곡밥으로 바꾸면 다 해결이라고 믿습니다. 그러나 임상에서 당신과 같은 분을 만나면 밥의 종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첫 젓가락이 향하는 방향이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.